오늘은 뭔 일로 하늘이 맑네? 칭다오입니다. 오늘은 지난으로 갑니다. 여기 말로는 제남인가? 뭐 어쨌든 거기로 갑니다. 뭐 있는지는 당연히 모르고요. 고금의 아름다움이 그대로 간직해져 있는 도시라고 해서 그냥 가기로 했습니다. 별 이유 없어요. 저희 또 먹을까? 저 맛있긴 했는데. 죽이다 죽. 어, 진짜 맛있어. 조개랑 고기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진짜 궁금해서 토마토 달걀 볶음. 제가 토마토 절대 안 먹거든요. 토마토 그 특유의 흙냄새가 하나도 안 나고 달달한 케찹에 계란이랑 볶아놓은 느낌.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는 후추만두. 안에 부추랑 계란이랑 들어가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부추 향이 이렇게 좋은 건지 몰랐어요. 완벽한 아침. 아, 너무 잘 먹었다. 할아버지 같은 아침 식사 너무 좋은데? 오늘 목적지까지 기차를 타고 가는데 중국 기차는 비행기처럼 미리미리 가 있어야 돼요. 뭐 짐 검사는 당연하고 시간 되면 게이트를 안 열어줘가지고 빨리 가 있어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아, 내가 여기잖아. 어, 뭐임? 맞는데? 아, 여기구나. 기본 요금이 이 위안인가 보네. 몇 개 안 가면 항상 이에서 끝나던데. 뭐지? 여긴가? 내 열차 번호 없는데? 아, 여기 나가는 데구나. 아, 어우, 씨, 공기 좋은 줄 알았는데 개똥이네. 칭다오 역입니다. 칭다오 역이 있고, 칭다오 서쪽 역이 있고, 북쪽 역이 있고, 동쪽 역이 있어요. 잘 알아보고 타시길 바랍니다. 으아. 아따, 짐검사 좀 그만해라. 질려 죽겠네. 이건 뭐야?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아, 여권. 여권 대라고? 아니, 이 야. 아따, 기차 하나 타기 뒤지게 힘드네 진짜. 하지만 열심히 해야죠. 하라는데. 왜 화냄? 아, 늦었는데 걸어가고 있으니까 화내는 거구나. 빨리 가라고. 역 내부는 생각보다 별게 없어요. 라오스 기차역 보는 것 같다. 느낌이 비슷해요. 오, 시스템도 비슷하네. 위에는 뭐가 있지요? 와, 위층에 맥날 있음. 대박. 왜 있냐? 맥날 말고 커피 프랜차이즈 해주지. 아, 개비싸. 이게 그거예요. 큐알 찍고 물건 꺼내면 끝. 진짜 잘 돼 있어 이런 거. 중국이 이렇게 큐알 결제가 발전한 게 위조 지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점점 현금 기피 현상이 일어나면서 이렇게까지 발전을 했대요. 그렇다고 해서 현금을 안 받는 건 아닌데 거스름돈을 준비 안 해놓는 경우가 많아서 그렇다고 합니다. 위조 지폐가 미국 다음으로 많다던데. 갑시다. 아니 근데 다들 뭘 찍고 들어가는 거야 저렇게? 실물표 필요한가? 아, 필요 없다 그랬는데? 아, 신분증. 징합네 진짜. 진짜 플랫폼에서 담배 피는 거는 아직도 봐도 충격이다. 똥초는 또 이 바닥에 버리겠지? 그러네. 아으, 더러운 새끼들. 기차는 진짜 깨끗하네요. 너무 좋아.
음. 아, 뭔 나가는데도 여권을 검사해. 아우. 여기 지난이 황하 문명이 발생한 이후로 처음 만들어진 도시래요. 저도 오고 알았습니다. <laughs> 택시를 타고 가도 되긴 하는데 버스비는 이 위안인데 택시비는 십구 위안이야. 왜 택시를 타? 오, 여기가 고속터미널인가봐. 근데 얘네는 뭐 다른 색 쓰면 잡혀가나? 왜 빨간색이랑 저거밖에 없어? 이 사람들 뭐야? 이럴 거면 인도 뭐하러 만들어놨어? 다 같이 다니지 그냥. 뭔가 여긴 사이버펑크 같이 생겼네. 도시가 약간 채도를 많이 낮춘 느낌? 버스 타이밍 나이스. 바로 오네. 어, 알리, 알리페이? 아, 그냥 걸어갑시다. 개 같은 거. 시킨 대로 다 했는데 스캔이 안 돼. 뭐 잘못한 게 있으니까 그렇겠죠? 와, 근데 여기는 진짜 중국이다. 칭다오는 그래도 뭔가 관광지 느낌이 센데 여기는 진짜 중국이야. 중국에 온 지 삼 일밖에 안 됐지만 이 사람들은 외래어를 써야 된다는 그런 생각조차가 없어요. 여행 난이도가 쉽지 않습니다. 숙소에 짐 놓고 나왔습니다. 숙소 직원분들도 영어를 한마디도 못해요. 러시아에서도 그랬었는데 숙소에 들어가면 거주 등록증이란 걸 써야 되는데 그걸 쓰려면 중국 번호가 있어야 되나 봐요. 근데 제가 없다고 하니까 얼굴 사진 찍어갔어. 의미가 있나 그게? 여기 좀 맛있을 것 같은데, 만두 전문점.
下午五点之后，现在下班了。
아, <laughs> 맛있다. 숙소 바로 옆에 여기서 제일 유명한, 아 이거 뭐라 하더라? 뭐 어쨌든 뭐가 있어요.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아, 공원이구나. 오, 한글도 있어요. 대박이야. 검색해보니까 여기가 천하제일천 풍경구래요. 이름 개세게 지어놨네. 천하제일천이라니. 하지만 전 공원을 몹시 싫어하기 때문에 좀만 보다 나가야겠어요. 아, 멋있긴 한데 안 멋있습니다. 재미없어요. 여기도 무슨 유적지 같은 건 줄 알았는데 가게야, 가게. 상점. 이게 뭐야? 어, 근데 <laughs> 풀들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되게 좋다. 어, 이거 좋은데? 근데 놀라운 사실, 입장료 없음. 왜 없을까? 이렇게 잘해놓고. 공기만 좀 좋았어도 좋다 좋다 했을 텐데 마스크 벗으면 먼지 냄새가 나. 내가 예민한 거 아님. <laughs> 아, 왜 웃기냐? 저렇게 슬 지나가는 거. <laughs> 째까니 배들도 있네. 아니, 보통 오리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낚싯배가 있냐? <laughs> 가자. 가만히 있으니까 춥다. 아, 아 근데 나가려면 온 데까지 다시 가야 되나? 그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이 아저씨들 뭐임? 뭘 기다리는 거지 여기서? 아, 왜 이렇게 힘드냐.
가격은 십팔 위안. 면 굵기가 이렇게 다 달라요. 맛은 약간 우육면인데 돼지고기 들어가서 더 고소한 느낌? 여기 야채 하나도 없음. 어? 썩었는데? 중국은 마늘에 엄청 후하대요. 저 음식 나오는 곳 앞에 생마늘이 이렇게 있어. 마늘의 민족으로서 안 먹을 수 없기 때문에. 근데 원래 마늘 껍질 벗기는 게 이렇게 어려워요? 깐마늘밖에 안 써봐가지고. 음. 간 것도 없는데 벌써 밤입니다. 제가 보통 해외에 가면 그 나라의 대형마트부터 가보는데 못 찾아가지고 못 갔었어요. 근데 오늘은 다행히도 이 킬로미터 거리 안에 있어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버스카드 큐알도 만들었어요. 이제 버스 탈 수 있는 남자라고. 버스 딱대. 씨. 여기도 뭐 이렇게 태우시네? 이러니까 공기가 안 좋지 사람들아. 내 생각엔 저거 분명 무슨 의식이야. 일부러 태운다니까요 뭐를? 물론 뭔지 모름. 알고 보니까 교통카드용 큐알을 따로 만들어야 돼요. 근데 그거 만들려면 본인 인증을 해야 돼요. 여권으로 본인 인증하고 하다가 만들었어요 결국. 뭐 아무튼 지금 가는 대형마트 이름은 까르푸라고 중국 삼 대 대형마트래요. 찾는 게 너무 힘들어요 진짜. 그 영어로 치면 당연히 안 나오고 중국어로 변환해서 쳐야 되는데 그게 너무 어렵더라고. 그래서 포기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여기 옆에 있더라고요. 가서 필요한 것도 사고 물가도 좀 보고. 오, 진짜 잘 돼 있네. 제가 칠십이 번을 타는데 한 개 전 이 분 남았다는 뜻이에요. 현지인이다, 현지인이야. 어? 큐알을 미리 딱딱 준비해주고. 어, 내 버스 갑자기 시간 늘었음. 뭐임? 사실 버스 타도 두 개 타고 내리는 거라서 의미 없긴 해요. 근데 큐알 만든 기념으로 타보려고 했는데 보면 이렇게 길에 재가 있어요. 이렇게 아까 그 태운 거. 저 봐봐, 저 다 저 앉아서 태우고 있어. 검색해보니까 저게 지전이라고, 저게 제사래요, 제사. 잘 타는 노란 종이에 가짜 돈을 찍어내는 건데 저거를 태워서 자기 조상님들한테 보낸다는 그런 제사래요. 근데 이렇게 길바닥에서 하는 이유가 원래는 아무 데서나 하던 사람들이 하도 산불 내고 화재 내고 그러니까 금지를 시켜버렸대요. 그러다 보니까 사방이 확 트인 안전한 곳을 찾다 보니까 이렇게 길로 나오게 된 거죠. 일반적으로는 저렇게 종이만 태우고 좀 심한 사람들은 비싼 것도 태우고 막 그런데요. 그래야 조상님들한테 간다고. 아따, 신기합니다, 신기해. 근데 왜 저거 태우고 안 치우고 가냐? 근데 저걸 또 아무 날이나 하는 게 아니고 중국의 명절 같은 날에 하는 거래요. 외국인이 볼 땐 신기하긴 합니다. 세상에, 아, 하는 거야? 어, 너무 예쁘다. 세상에. 저분들도 저분들의 삶이 있으시겠지만 찌찌가 아픈 건 어쩔 수 없네요. <laughs> 너무 귀엽잖아. 아, 여기 있네. 여기가 제가 찾아온 마트는 아닌데 얘도 삼 대 마트 중 하나예요. 이 마스코트. 여기도 가봐야지 그러면. 아, 아, 두리안 냄새.
큰일 났다. 제가 아는 게 없어요. 마트가 아니고 약간 백화점 그런 느낌인가 봐. 내가 아는 게 하나도 없는데? 아, 까르푸 망했대요. 씨. 하지만 차선책이 있다. 오는 길에 대형 마트까지는 아니고 조그만 마트 하나 있었거든요. 거기로 가봅시다. 검색해보니까 이십이 년 초에 망했더만. 검색 안 해야겠다. 아, 그냥 처음부터 여기로 올걸. 씨, 힘들어 죽겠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지하인데도 이렇게 넓게 지어놨네. 저 안에도 있어. 오, 딸기 오에스다. 한국에도 있나 이거? 제로콜라 삼 점 오. 근데 그거 아시나요? 이거 냉장고 아님. 아이스 콜드라고 적혀져 있는데 한 개도 안 시원해. 이렇게 수질이 안 좋은 나라 때는 한번 끓여 먹어야 되는 게 당연하다 보니까 찬 음료를 피하게 된 거죠, 역사적으로. 세계적으로 봐도 찬물 마시는 나라가 별로 없대요. 축복받은 거지 우리는. 사위안 똑같네 이거. 저 꺼내놓고 문도 안 달았어. 나쁜 놈들. 계란 삼십 개 이십팔 점 구. 비슷한데 우리나라랑? 양파 오백 그램에 일 위안. 미친, 오백 그램에 일 위안? 아, 중국 콜라가 탄산이 별로 없어요. 안 시원한데 탄산도 별로 없으니까 개별로야. <laughs> 아, 오늘 저녁은 양코치로 할까요? 양코치. 한국에 있을 때는 잘 못 먹어요. 너무 비싸서. 하지만 여기는 꼬치 하나당 천이백 원 정도밖에 하지 않는다. 아, 근데 사람 너무 많은데? 아씨, 알바임? 아, 양념이 개 많이 난다. 미치겠네. 미쳤나? 빡치네. 아, 데이터도 없는데. 식당 이름이 신장 뭐 어쩌고 돼 있는데? 신장 위구르 그쪽이겠죠? 아, 그럼 맛있겠네. 중앙아시아 쪽이니까. 아, 씨. 아, 한국, 한국. 아, 어, 쏘리. 어, 아, 没有. 아, 谢谢. 아, 진짜 이렇게 할 걸. 씨. 고생이야 이게. 어, 뭐야, 빵 있는데? 왜 없다? 아, 진짜 한 개도 안 시원해. 너무 어려운데 헤쳐나갈 때 그 쾌감이 뒤져. 너무 재밌어. 谢谢. 존나 맛있다. 와. <laughs> 이거 너무 좋아. 생마늘에 양고기 먹으면 그게 인생이지. 아, 나 진짜 이렇게 나온 양갈비 처음 봤어. 비싸니까 진짜 맛있다.
맛있다. 오늘은 이 자전거를 타고 이동해 볼 겁니다. 하는 법 어제 알아놨지. 십오 분에 일 점 오 위안. 나쁘지 않죠? 오! 아, 안되네. 삼백 원 날린 거야 이러면? 잠시 꿈을 꾸었습니다. 무서운 꿈이었느냐? 네. 야. 십이 위안인데 이만큼이나 준대요. 진짜 부드럽다. 우와. 간장이랑 설탕이랑 넣고 졸인 것 같아요. 달달해. 아, 설마 고수야 이거? 잘 걸러 먹어봐야죠. 새우 완자탕. 음? 완전 탱글탱글하고 와, 진짜 맛있다. 더 하나 시키자. 안 되겠다. 너무 바빠 보여서 안 되겠어. 그냥 먹어야겠다. 지린다. 음, 여기도 밥 진짜 잘한다. 왜 이렇게 맛있냐? 따뜻한 차도 마실 수 있어요. 다들 차가 아니라 두유네. 저도 진짜 빨리 먹는 편이거든요? 여기 사람들은 급이 다르다 진짜. 내 옆에 앉았던 할아버지 주먹만한 만두 일곱 개 드시는데 아, 오 분도 안 걸렸어. 그 할아버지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래요. 회전율 미쳤어요 진짜. 야. 이제 보니까 여기 버스 전부 다 전기네. 여기에 볼 게 뭐가 있을까 하면서 유튜브도 보고 구글도 보고 해봤는데 도저히 없는 거예요. 이러다 진짜 동물원 가야 될 판이더라고요. 누가 여기까지 와서 동물원을 가. 예! 동물원 大好きです. 여기가 중국 내에서 가장 큰 동물원 중에 하나래요. 근데 뭔가 진짜 원초적인 동물원이다. 진짜 말 그대로 동물원. 표현하기가 좀 어렵네. 이건 뭐야? <laughs> 미세먼지 보통에 날씨도 화창하고 거기다 토요일 고양이 무료 체험 서비스까지. 지난 시민들은 모두 나오신 것 같네요. 동물들은 좋겠다. 뚱뚱해도 귀엽고. 난 뚱뚱하면 안 귀여운데. 코끼리 짱. 전 동물 중에 코끼리가 제일 좋아요. 크고 멋있고 귀엽고 다 하잖아. 백수의 왕은 사자가 아니고 코끼리입니다. 체급차는 이길 수 없죠. 사자가 뭐 주짓수 쓸 거야 어떡할 거야. 우리 코끼리 짱 앞에선 모두가 평등하답니다. 아, 너무 귀여워. 어떻게 저렇게 귀엽게 생겼냐? 우와 씨. 우아한 거 봐. 너무 예쁘다. 역시 강한 생물은 굳이 빠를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우아하다. 너무 멋있어. 이런데 뿔 달린 말 하나가 없다고? 이건 뭐야? 염소? 아, 사냥. 얘네 진짜 사이코던데? 막 높은 데 올라가다가 굴러 떨어지고 그래요. 눈 진짜 무섭게 생겼다. 성경에 나올 것 같아. 하하, 기린이다. 기린이 흉폭한 동물 삼 위 안에 든대요. 근데 얘네 싸울 때 목으로 싸우더라. 그거 진짜 웃긴데.
아, 근데 애들이 자꾸 뭘 던져 쟤네한테. 동물이 스트레스 받는다는 그런 자각이 없는 것 같아요. 안타깝네요. 오, 깜짝이야. 팬더다, 팬더. 드디어 만나네. 팬더의 나라답게 대우가 다르네요. 대우가. 이 넓은데 쟤 혼자 살아. 푸바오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요. 오! 에뮤다, 에뮤. 게임에서만 봤는데 여기서 보네. 타조 얘 진짜 성질 더럽게 생겼다. 눈이 너무 예쁜데? 어? 카트라이더. 저작권료 냈을 리가 없다, 그죠? 돌아가자. 다 놀았다. 어따 뻗치다. 돌아갈 땐 공유 자전거를 이용해 봅시다. 이거 여기까지 올 수 있더라고요. 가자. 으. 여기 사람들은 인도고 차도가 없어요. 어제 한번 치일 뻔했거든요, 전기 오토바이한테. 너무 놀래가지고 소리 질렀는데 쳐다도 안 보. 아, 근데 오늘 공기 진짜 좋다. 뭐 했나? 이럴 리가 없는데. <laughs> 아, 너무 재밌어. 벨도 있음. 네, 지금 돌아다녀 보니까 공용 자전거도 아무데나 놔둬도 되나봐요. 봐봐, 이런데 그냥 막 세워져 있어. 시스템이 좀 다른가 보네. 여기서 티엠아이 한 가지. 자동차 번호판이 파란색이면 내연기관이고 초록색이면 전기차입니다. 이렇게 택시. 그리고 전기 자전거도 번호판이 다 달려있어요. 관리를 엄청 빡세게 하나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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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승차감 개쓰레기네 진짜. 뭐해? 뭘 잡는 거지? 뭘 잡고 있는 거예요?
小鱼小虾。
아, 이해 못했습니다. 그러냐고 가야죠. 이 풍경이 너무 예뻐요. 자전거 타면서 보는 게. 그래, 이 맛에 여행하는 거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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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회음부 부서질 것 같아 진짜. 어, 그만 타야겠다. 어, 아파. 오. 얘들아, 내가 늦게 하고 싶어서 늦게 가는 건 줄 알아? 내리자, 내리자. 으. 어제 이거 타고 한 팔 킬로미터 가려고 그랬는데 갔으면 진짜 뒤졌다 이거. 아우, 아파. 꺼져, 꺼져, 꺼져. 진짜 꺼져. 아, 마지막 밤을 뭘 먹어야 잘 먹었다 소문이 날까? 여기 이 층이 저희 숙소인데 여기가 식당이거든요? 여기서 나온 연기가 여기로 다 들어와. 그래서 마스크 쓰고 자요. 씨. 오, 이거 먹을까? 훠궈? 예,
不收费，要是点其他的就收费了。我们现在鸳鸯锅免锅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播吗？这个是
아, 유튜브.
不懂。
아, 모르시는구나.
中国步行的
아니, 유튜브를 모를 수가 있나, 근데?
哦哦。
이렇게. 아, 아니에요? 아, 실시해. 다행히 여기 시원해. 진짜 본토의 맛은 다르다. 와, 어떻게 이렇게 진하지 맛이?
고기 아니고 찹쌀 된 거. 육십이.
对对对。
아, 너무 싸다. 진짜 숨 안 쉬고 먹었거든요? 미쳤어, 미쳤어. 바로 큐알로 주문해버리기. 뭐라 읽는지 모르겠지만 판빙빙 여기가 매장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여기 하나 있고 저기 앞에 또 하나 있어. 근데 모든 매장이 뒤지기 바빠요. 돈을 얼마나 쓸어 담는 걸까? 한 번도 여행 갔다 오면서 살이 찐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번엔 진짜 찔 것 같아. 너무 잘 먹어. 와, 벌써 멋있다, 그죠? 이런 데로 놔두고 밤 산책을 안 하는 건 범죄야, 범죄. 잡아가야 돼, 그거는. 음, 예쁘다. 확실히 밤이랑 낮이랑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네. 이 호수가 너무 커가지고 구역이 세 군데인가 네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 중국 사극 같은 거 보면 이런 다리 항상 나오는데 그렇다고요. 이런 데를 좋아하는 사람이랑 와야 되는데 이런 분위기면 없던 마음도 생기겠다. 조심해야겠는걸? 한타까? 십 위안인가 밖에 안 하던데? 아, 삼십오 위안이네? 삼십오 위안이면 새우 완자탕이 두 그릇인데 어림도 없지. 야, 지도도 이렇게 디지털로 있다곤 했지 읽을 수 있다고는 안 했습니다. 와, 눈 너무 부신데? 으. 오, 얼굴 터질 것 같음. 오. 중국도 오기 전에는 진짜 편견 많이 있었는데 오니까 그냥 사람 사는 데네요. 약간 러시아 처음 갔을 때 그 느낌? 삭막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너무 평화롭고 <laughs> 술 마셔서 그런가? 아니, 그 엄청 멋있는 탑은 어디 있는 거야? 아까 보였는데 이제 안 보이네? 아, 저기 있다. 와, 그래서 다 여기 있구나. 저거 배경으로 사진 찍으려고. 좋은 생각인 것 같네요. <laughs> 난 아니지만. 갑자기 분위기 파티. 아, 틱톡 찍으러 오는구나. 이걸 내 눈으로 실제로 보다니. 이거 배경으로 다 저거 찍나봐. 와. 아니, 그러면 난 여기를 어떻게 통과하냐? 그냥 뚫자. 모른 척 해야겠다. 근데 진짜 제대로 찍는다. 틱톡이 인기가 얼마나 많은 거야. 와. 정자로 써져 있어도 못 읽는데 필기체로 갈겨놨네. 보이시죠? 아무도 저에게 눈길을 주지 않습니다. 왜? 다 저러고 있으니까. <laughs> 어? 뭐야, 끝났어? 끝났나봐. 아니, 안에 사람 있는데? 왜 나는 안 돼? 한 십 분만 기다려볼까요? 틱톡쟁이들 구경하고 있으면 십 분 뚝딱일걸? 물어봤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언어의 장벽 힘들다 힘들어. 한 번 더 물어보면 똘추 같겠지? 이해한 척하고 갔는데. <laughs> 아, 동기부여 확실하게 받고 갑니다. 이렇게 열심히 사는 사람이 많을 줄이야. 저거 의상 다 준비해갖고 장비 다 챙겨서 시간 맞춰서 나와서 하루 종일 저러고 있는 게 쉬운 게 아니거든. 잘 왔다, 잘 왔어. 아, 불 껐다. 뭐 어쩔 수 없죠. 봤으니까 됐어요. 아무튼 이렇게 지난 여행을 해봤는데 한국인은 고사하고 외국인도 없거든요 여기. 너무 재밌게 놀다 갑니다. 할 거 다 한 것 같은데? 어이씨 뭐야. 어, 이제 피자도 열렸으니까 칭다오 오실 분들은 시간 내서 한번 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 호수만 한번 들렸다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정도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아무튼 이번 여행은 여기까지 끝! 롤드컵 보러 가야겠다. 어, 쓰레기다. 내가 좋아하지?
어우 신나. 아모레 퍼시픽 짭이다. 너무 티나게 베낀 거 아닌가요?